자, 진아 반갑습니다. 오늘 할 거는 102번째 7레벨 드레이븐 켠왕입니다. 저희 시청자분 카타님께서 신청하신 드레이븐 7레벨 켠왕 출발. 후후.
이리 와, 같이 놀자고.
그 외에는 뭐 처음에 뭐 안 오겠죠. 오케이. 그냥 뭐 뭔가 근데 그웬이 올 것 같다는 느낌. 오케이. 카 더블 킬. 호호. 아니 자식이 말이야. 뒤져. <laughs> 아니 앞에서 궁을 써. 카 자식이 말이야.
LSRTDB.
땡길 수 있나?
집중하세요.
땡. 아이고.
평화가 함께하시. 흔들리지 말아요.
죽어. 아이고.
평화가 함께하시.
오, 딜바. 죽어.
라피아 집중하세요.
그렇지.
집중하세요.
톡.
평화가 함께하시.
아하, 안됩니다, 오공님.
집중하세요. 우리의 눈이 되어라.
죽어 임마. 카. CS 경험치만 이제 먹는. 먹고 파. 마나 무한이. 합법 마나 무한이거든요 이게. 예, 또 순보 탈 거 대기해서. 그렇지. 와! <laughs> 딜바. 한 번 더. 하, 도망가.
집중하세요.
뭐야? 이 자식이 어딜 도망가. 살짝. 죽어 이 자식아. 도망가. 여기 이 자식아. <laughs> 오? <laughs> 아니, 어? 슥, 슥, 그렇지! 자식이 말이야.
평화가 함께하시.
어? 오! 까비. 더 죽일 수 있었는데. 어? <laughs> 아니, 뭐야, 이건. 카. 그렇지. 아이, 자식이 레이븐인데. 뭐야, 이거. 또 낫. 오케이. 죽어, 이 자식아. 빨놈이 그냥. 죽어. 오케이. 아이고, 죽었네, 나도. 상대 씨발 미드갱 한 3번 오는 거를 내가 다 버텨야지? 게임이 반반이 된다. 나중 되면 딜이 부족하거든요. 돌아오는 걸로 킬. 그렇지. 그렇지, 카. 요거지, 요거지. 톡. 오! 톡. 그렇지. 돌아오는 거에 죽었고. <laughs> 거기서 이 자식들아. 안돼. 나이스. 가인이랍니다. 톡. 카. 가는 중, 가는 중. 아니, 바이 또 어디가, 바이. 아니, 바이님. 오케이, 잡았고. 탈진 걸고. 잡았고. Q 빗나갔어요, 다이애나. 가자, 가자, 가자. 끝까지, 끝까지 쫓아가, 끝까지 쫓아가. 그렇지. 어우야. 어? 누가 먹었냐? 다이애나 먹었어요?
카. 그냥 카밀이 묶어두고 패거든요. 그렇지. 자기 죽이고. 도끼? 톡? 오케이. 워윅 바이 뭐야 이거? 아니 씨발놈이 감히 내 바위게를 먹어? 넌 죽어라. 아니 나 맞은 것 같은데. 일단은 칼리부터 잡아주고 여기 잡고 그렇지. 넘어가서 너도 죽고. 오케이, 바위 맞아주면서 quadra kill. Good. 유발. 앞으로 뚫어, 앞으로 뚫어야 돼. 앞으로. 오케이, 무빙 좋았고. 딱 그렇지. 아 잠시만, 저까지는 좀. 아 카밀은 좀. 억가궁 가는 중. 거기 오면 슥싹. 그렇지. 억가놈 컷. 이거 3이라 보자. 3이라. 야, 워윅 3이라 보자. 3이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바로 꺾는 판단 너무 좋았고. 그렇지. 이거지. 어때? 컷. 갔고. 오케이. 오케이. 한 방에 터뜨렸고 탈진 걸었고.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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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그렇지. 어려운데 구린 게 존나 모순 같아요. 그렇긴 하지. 컷. 뭐 그래도 6레벨 토큰 첫 번째 거는 획득을 했습니다.
좋아요. 오케이. 6레벨 토큰 두 번째 거 획득을 했습니다. 아, 이게 켠왕권 하는 그 특징이 유미 때도 그렇고 5레벨 찍을 때 너무 고생 많이 하고 너무 이제 막 힘들고 이러는데 이제 막 그만큼의 경험치가 쌓여서 이제 7레벨 찍을 때 그냥 너무 쉬워져. <laughs> 좋아요. 오케이. 1시간 9분 만에, 엄청 오래 걸릴 줄 알았는데 1시간 9분 만에 드레이븐 6레벨 도착을 했습니다. 아, 좋아요. 아, 뭘 오바야. <laughs> 7레벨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좋아요. 7레벨 토큰 첫 번째 거 획득을 했습니다. 양호, 양호. 아, 미드로 하니까 그냥 뭐 쉽네. 아쉽네. 오케이. 7레벨 토큰 두 번째 거 획득을 했습니다. 아, 좋아요, 좋아요. 아, 진짜 갱을 너무 많이 온다. 근데 미치겠어. 미드만 하면 갱이 너무 많이 와. 이발. 아, S 마이너스네.
Is your world stop spinning? Is your head spinning too?
음? 뭐야 이거는. 아니 이걸 왜 했어 씨발. 또 존나 찝찝하게 봤네. 개 같은 게임 그냥. 아, 씨. 여튼 7레벨 토큰 세 번째 거 완성을 했습니다. 더러운 그냥 드레이븐 안 하는 게 다행이다 그냥. 찝찝하긴 한데, 아, 더러운 드레이븐 안 해서 다행이다. 다들 진짜 이 너무나도 힘들었던 5레벨 찍는 것도 진짜 힘들었고 7레벨 찍는 것도 너무 힘들었던 드레이븐 켠왕 6시간 8분 만에 성공을 했습니다. 아, 마지막에 근데 존나 찝찝해. 아우 씨, 개 같은 거. 어우 찝찝해. 어우. 재밌게 보셨다면 진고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다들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저는 그러면 다음 켠왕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신바 유바.